페트라르카식 중년의 삶. 왜 우리는 중년의 길을 잃는가? 페트라르카가 먼저 던졌던 질문. 중년의 길을 잃는다는 말은 사실 조금 이상한 표현입니다. 길을 잃었다기보다 분명히 여기까지는 잘 왔는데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는 상태에 더 가깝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길이 분명했습니다. 공부해야 했고, 일을 해야 했고, 버텨야 했으며 증명해야 했습니다. 그 길은 힘들었지만 단순했습니다. 앞으로 가면 된다는 확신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중년이 되면 그 확신이 조용히 사라집니다. 이제부터는 왜 살아야 하지? 많은 중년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딱히 불행하지는 않은데 기쁘지도 않아요. 남들 보기엔 괜찮은데 제 마음은 비어 있어요. 정신분석에서 이런 상태를 결핍이 아니라 의미의 공백이라고 부릅니다. 무언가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지금까지 나를 움직이던 이유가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상태. 그래서 중년의 혼란은 게으름이나 나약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기준이 바뀌는 시점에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흔들림입니다. 페트라르카도 바로 이 지점에서 멈췄습니다. 페트라르카는 14세기 유럽에서 이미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명성도 있었고 사람들의 존경도 받았으며 사회적 위치도 탄탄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상할 정도로 자주 멈춰섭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지금 바쁘게 살고 있는가? 아니면 의미 있게 살고 있는가? 이 질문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중년의 위기는 대부분 바쁨이 끝났을 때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이걸 해야 하니까라는 이유가 나를 충분히 움직이지 못할 때 우리는 흔히 중년의 공허를 이렇게 오해합니다. 내가 뭘 잘못 살았나? 뒤늦게 방향을 틀기엔 늦지 않았나? 하지만 페트라르카는 달랐습니다. 그는 이 공허를 문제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받아들였습니다. 이제부터는 남이 정해준 길이 아니라 내가 선택해야 할 시간이다. 정신분석적으로 보자면 중년의 공허는 외적 기준이 해체되고 내적 기준이 만들어지기 직전의 상태입니다. 아직 새 기준은 없고 옛 기준은 이미 힘을 잃었을 때, 그래서 불안하지만 동시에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우리는 왜 이 시기를 위기라고 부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시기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적표도 없고 승진표도 없으며 비교할 또래의 기준도 흐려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시 바빠지려고 합니다. 일을 더 벌이고 취미를 늘리고 사람을 더 만나고 자기 개발을 더 합니다. 하지만 페트라르카는 정반대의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속도를 늦추고 질문을 늘렸습니다. 페트라르카는 산에 올랐고 혼자 걸었고 혼자 썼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장을 남깁니다. 사람들은 산과 바다의 위대함을 구경하느라 자기 자신을 지나쳐 버린다.
이 말은 중년에게 이렇게 들립니다. 이제는 밖을 더 넓히기보다 안을 더 깊이 볼 시간이다. 중년은 다시 시작이 아니라 다시 쓰기다. 페트라르카는 자기 삶을 새로 시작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이미 충분히 살아왔다. 이제는 이 삶을 어떻게 해석할지가 중요하다. 이게 바로 페트라르카식 중년의 출발점입니다. 과거를 부정하지 않고 성취를 지우지 않으며 실패를 미화하지도 않는 태도. 대신 지금까지의 삶을 하나의 텍스트로 놓고 다시 읽기 시작하는 것. 나는 지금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사는가? 아니면 더 나답게 살기 위해 사는가? 이 질문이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당신은 이미 페트라르카가 섰던 지점에 와 있습니다.